병조판서 이항복이 의주 부근에 원병으로 온 명나라 장수 유정의 부대를 방문했을 때 이때 유정이 각 용병들을 소개했는데 이들은 태국, 인도, 티벳, 미얀마, 몽골 출신의 병사들로 원숭이 기병뿐만 아니라 동남아시아의 전투 코끼리 부대, 타타르의 거인 용사들, 흑인 용병 등으로 구성된 마치 6.25 때 유엔군처럼 다국적 연합군이었다고 합니다. 정유재란이 한참인 1598년 5월 선조가 한양 인근에 주둔 중인 명나라 장수 팽신고가 이끄는 부대를 방문했습니다. 팽신고가 병사를 설명하길, 전하, 이 병사들은 조선에서 15만리 떨어진 파랑국에서 온 자들인데 바닷속에서 수중 동물을 잡아먹으며 적의 배에 밑을 뚫어 침몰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총도 잘 쏘고 여러가지 무예에 능통합니다. 이들은 해귀라는 흑인 용병들입니다. 20여일 만에 한양을 점령한 왜군은 평양을 거쳐 빠른 속도로 북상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명나라는 황제 만력제의 사치와 무능 속에 각종 전쟁으로 심각한 재정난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명나라는 전쟁 비용을 줄이기 위해 주변 국가의 용병들을 고용하였고 이들을 조선 지원병으로 함께 보냅니다. 명나라 장수 양호는 철각기병 4천여 명 사이에 원숭이 수백 마리를 섞어 다리 밑에 매복시켰습니다. 그들이 숨어있는 곳에서 100여 보 되는 곳에 왜적이 이르자 먼저 원숭이를 풀어놓았습니다. 원숭이들은 말을 타고 채찍질을 하면서 왜적의 진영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왜인들은 사람 같기도 한데 사람은 아니어서 다들 괴이하게 여겼습니다. 왜적의 진영에 가까이 간 원숭이들은 곧장 말에서 내려 진영 내로 뛰어들어갔습니다. 왜적들은 원숭이를 사로잡으려 했지만 원숭이들은 이리저리 피하면서 온 적진을 헤집고 다녔습니다. 적진이 흐트러지자 이 틈을 타서 곧장 철각기병을 투입시켜 짓밟도록 했습니다. 왜적은 총과 화살을 제대로 쏴보지도 못하고 크게 패배해 남쪽으로 도주했습니다. 1598년 10월 1일 왜군이 점령한 사천 왜성이 조명연합군의 포탄 공격으로 성벽이 서서히 허물어져가고 있었습니다. 이때 왜장 시마즈에게 다급한 보고가 하나 들어왔습니다.
거인들은 덩치가 엄청 크고 눈이 양옆으로 찢어져 올라갔고 수염이 좌우로 나뉘어 얼굴을 덮고 있어서 무섭게 생겼습니다.
키가 매우 큰 거구의 병사 6명이 돌격대로 나서서 쇠막대기로 성문을 허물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즉시 저격병들을 불러라.
거인들은 결국 저격수들의 총에 맞아 차례차례 쓰러졌습니다. 일본 측 자료에서는 명나라가 속국 타타르에게 힘센 사람들을 파견해 줄 것을 요구하자 특별히 타타르가 선별해 보낸 사람들이라고 했습니다. 한국 측 자료에도 거인들의 존재의 기록이 있는데 무지개 3명이 있는데 키와 몸뚱이가 보통 사람의 10배나 된다라고 기록돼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한중일 간의 전쟁 정도로만 알았던 임진왜란에 동남아시아 용병들을 비롯한 해귀라 부르는 흑인 용병, 타타르족 거인, 원숭이 기병대, 전투코끼리, 낙타부대까지도 참여한 국제전이었습니다. 이 그림은 임진왜란이 끝나고 본국으로 돌아가는 명나라 군대를 전송하는 장면을 조선화가 김수운이 그렸다고 하는데요. 자세히 보면 특이한 모습의 병사들을 볼 수 있습니다. 큰 몸집에 까무잡잡한 피부, 붉은색 머리털, 이들은 포르투갈에서 온 흑인용병 해귀 같고요. 여기 보면 짐승의 탈을 쓴 건지 짐승인지 털이 많은 병사인지 하여튼 특이한 병사가 보입니다. 그런데 깃발을 보면 원병 300이라 써있는데요. 원숭이 병사 300이라는 뜻이죠. 조선 후기 실학자 이익의 성호사설에서도 보면 이처럼 거인과 원숭이 부대, 흑인용병 해귀에 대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앞서 언급했던 실학자 이중환의 택리지, 의병장 조경남의 난중잡록, 열하일기로 유명한 박지원의 기록에서도 이들이 등장해 이 사실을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진짜 원숭이가 말을 타고 달렸는지, 털이 유난히 수북한 어느 원시 부족의 전사인지, 원숭이처럼 위장한 병사인지는 실제로 보지 못해 정확히 모르겠지만 정말 다양한 부족과 나라의 병사들이 임진왜란에 참전한 것은 맞는 사실 같습니다.
It's been 3 days since I've seen you.